일 번 보겠습니다. 우리 뒤에 유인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 자녀에 대한 신앙교육의 주체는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성경 말씀을 보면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고 하는 걸 봐서 이것은 분명히 부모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성경 교사도 아니고 이것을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다라고 하는 모세도 아닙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잘 알고 있었을 테니 모세가 다 독점하여서 가르친 것이 아니라 그 말씀들을 먼저 마음에 새긴 부모들이 자신의, 자신의 자녀들에 대하여서 말씀을 가르쳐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우리의 머릿속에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실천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모든 사람의 현장에서 함께 할 수는 없지요. 바로 가정이라는 곳이 함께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며 삶에서 실천하며 새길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말씀으로 가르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모님이 교육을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부모님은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가? 첫 번째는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씀합니다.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게 샤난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샤난. 샤난은 거듭해서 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가르쳐요? 거듭해서 말하면 되는 겁니다. 수시로 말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정말 어느 때에든지 그것이 익숙할 수 있도록 늘 말해주는 것, 부지런히 가르치는, 항상 계속해서 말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부모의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가? 삶의 현장에서 가르쳐야 합니다. 말씀에서 하신 대로 집에 앉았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모든 시간, 매, 매 순간 그리고 모든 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언제나 그곳에서입니다. 교실에서 가르침을 받으면 교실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교실에서 배우지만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잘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가르침이 잘못된 겁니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적용하는 훈련을 못했던 것이죠. 오늘날에도 대학에서 많은 것들을 가르치지만 기업에서는 그거 가르치는 거 쓸모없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학에서 가르치는 그런 원리들과 개론과 원론들은 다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에요? 그것이 현장에서 적용되기까지 그 중간 단계를 잘 못 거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육의 문제점 중에 하나죠. 교실 교육이 교실에서만 그쳐져 있는 것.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이것은 어떤 스승, 뭐 회당, 아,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어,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을 듣는 자녀들은 무엇을 할까요? 잘 듣겠죠? 그러다가 질문도 하겠죠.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그러면 부모는 그것을 대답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그들의 삶의 그 생활 영역 속에서 이것이 적용이 되어지는지를, 어떠한 말씀의 선포가 바로 이 상황 가운데 있게 되는지, 왜 그런 이유로 어떤 연유로 그것이 우리에게 선포가 된 것인지를 부모들은 설명을 하겠지요. 이것이 바로 삶에서, 삶의 현장에서 가르치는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부모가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어디 뭐 가지고 다니거나 이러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말씀이 성경 말씀처럼 마음에 새겨져야 되는 거죠. 마음에 새겨져야 되는 거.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겨졌을 때 바로 그 말씀이 그 적절한 시간에 이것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가 먼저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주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가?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말씀을. 여기에 보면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강론하다가 말하다 하거든요. 말하다. 이 말씀을 말하는 것이다. 뭐 그럴듯한 지식과 그럴듯한 세상의 정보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이 우선순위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의 수많은 그 미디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요. 그런데 사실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어, 설명하고 풀어가고 있는 설교를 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씀 자체는 빨리빨리 넘기고 얼른 설교, 무엇을 좀 건질 만한 것이 있을까라고 하여서 한번 요리가 된 것들을 더 가까이 하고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우리는 가장 먼저 우리의 신앙의 가르침의 우선, 그리고 우리가 배움의 가장 우선은 말씀 그 자체입니다. 말씀 그 자체. 우리가 목자대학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만 목자대학에서 가르치는 내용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 자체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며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실 수 있도록 가장 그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말씀 외에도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씀을 주석해놓고 그들의 삶에서 나름대로 풀어놓은 해설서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뭐 신앙서적같이 뭐 주석같이 이렇게 있었죠. 그럼 이것들을 가르치냐? 그래요. 이것들을 가르쳐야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제나 말씀 그 자체다. 말씀과 설교는 같지 않습니다. 설교를 가까이 하시는 것 참 좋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가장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이 우리의 가장 핵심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보겠습니다. 말씀을 기호와 표로 삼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말씀합니다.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것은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 십삼 장에 보게 되면 이와 같은 말씀이 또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도하여 내셨던, 그리고 유월절의 일들, 그리고 무교절의 어떤 규례들을 말씀하시는 것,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는 이것들을 너의 손목에 매어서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아라. 출애굽기에서도 말씀하시는데 여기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말씀은 의미적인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 문자적으로 막 여기다 기록하고 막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너의 실천하는 순간마다 그리고 너의 생각하는 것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맞게 행하여라 라는 의미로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의미를 어떤 형태, 틀이 없으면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문자 그대로 적용을 했죠. 그래서 그들은 손목에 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소가죽으로 된 작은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테필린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손목에다 다는 테필린이 있고 이마에다 다는 테필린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여기 이마에다가, 이 미간은 원래 이제 두, 두 눈의 요 중앙을 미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미간에다 하면 좀 이렇게 불편하니까 이 앞 이마에다가 테필린을 두었죠. 테필린 이렇게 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사람을 보시면 여기 끈을 지금 매고 있습니다. 끈을 매어 있는데 요 끈은 요 팔뚝에 일곱 번을 맵니다. 일곱 번 매고 손바닥에 세 번을 매고 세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에 세 번을 맵니다. 이게 다 의미가 있는 것인데 이렇게 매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 네모난 거 있죠. 여기 네모난 게 팔뚝에 있는데 요게 또 테필린입니다. 팔에도 있고 여기 미간에도 있는 것이에요. 어, 본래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 애굽의 바로 왕은 이 미간에 뱀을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파라오 뭐 미라 보시면 여기에 뱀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뱀이 요 미간 사이가 굉장히 취약한 약점이기 때문에, 급소이기 때문에 이 급소를 막는 보호의 상징으로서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내 삶에 있는 모든 어떤 약한 부분이 보호를 받는 부적과도 같은 그런 의미로 파라오는 여기에 이렇게 뱀을 놓았지요. 바로 그런 거와 비슷하게 미간 사이의 그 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를 보호하거나 어떤 부적, 어떤 그런 신비로운 그런 의미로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의 가장 생각과 마음의 중심에 두어라 라는 뜻으로 이 미간에 붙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이제 손목에 매라고 하셨습니다. 이 테필린을 열어보면 이곳에 이제 양피지, 얇은 양피지가 있고 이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 놓았습니다. 그 출애굽기 십삼 장의 말씀과 신명기 육 장 또 십일 장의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아, 네. 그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말씀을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이 말씀을 기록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보시면 이 문 밖에 메주자라고 하는 작은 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제 유대인이 메주자를 바깥문에, 문 바깥에 문설주에 붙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작은 어, 이렇게 생긴 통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역시 적어서 넣어 놓았습니다. 대부분 메주자를 이렇게 수직으로 세우지 않고 사람이 들어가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숙여서 숙여서 설치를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쉰이라는 히브리어 단어 자음 하나가 되어 있죠. 쉐마 이스라엘 하고 라고 할 때 쉐가 이 쉰으로 시작합니다. 쉰. 그리고 이 쉰은 하나님의 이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내셨다라고 할 때 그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가 샤, 쉰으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해서 저렇게 쉰이라는 그 자음을 붙여서 이렇게 메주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들고 나며 이 메주자에 있는 말씀들을 생각하게 하였던 것이지요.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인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판단하고 그리고 손목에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행하여야 되는 것, 바로 그것을 생각하였었다면 문의 붙임으로 인하여서 들고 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사는 가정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또한 공적인 선포가 되기도 합니다.
단순히 이 말씀을 메주자를 안쪽 문에다가 붙이면 우리 가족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가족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남들도 볼 수 있도록 바깥 문에 기록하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 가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가족이 살고 있는 이 동네의 우리 이웃들에게도 우리가 어떠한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인지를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가나안 땅에서 이 가정은, 이 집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있는 가정이다. 주께서 보호하시는 가정이다 라는 것을 이 가나안 땅 가운데 보여주는 그런 의미로서 메주자가 역할을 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확장의 의미가 있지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겼고 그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그리고 이것이 그들의 삶에서 실천이 되어지고 그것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 이웃과 사회 가운데 확장될 수 있도록 아예 바깥문에 붙여서 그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말씀을 담아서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이곳에는 어떤 말씀을 넣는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필린, 그 미간과 또 손목에 메었던 말씀은 이 네 가지 말씀을 메었습니다. 어, 출애굽기 십삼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출애굽기 바로 이곳은 첫째 난 것들, 그 유월절 사건이요. 첫째 난 것들의 죽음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배해 두신 것으로 양으로서 대속을 하셨던 하나님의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첫째 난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걸 이제 강조하고 있고요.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은 우리가 읽은 쉐마 이스라엘, 오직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한 그 말씀이고, 신명기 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며 축복을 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에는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각 말씀들 네 가지마다 그 끝에는 내 손목에 매어서 기호로 삼고 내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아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네 가지 말씀을 다 적어가지고 그것을 여기 나온 대로 손목에 매어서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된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어떠한 일들을 행함에 있어서 네 가지의 말씀이 써 있기 때문에 적어도 네 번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것인가를 생각하며 판단하였다라고 합니다. 적어도 네 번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행할 때마다 또 그렇게 하는 것으로. 경건한 어떤 유대인들은 날마다 이걸 붙이고 다니지만 대부분은 이제 붙이진 않죠. 하지만 아침에 기도할 때, 꼭 하나님께 기도할 때 늘 이것을 감고 붙여서 기도하면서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과 대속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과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이들은 계속해서 훈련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하신 요 말씀은 요 네 가지의 말씀 중에서 신명기에만 등장합니다. 신명기에만 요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메주자 그 문 바깥에다가 붙이는 함에는 요 두 가지 말씀만, 신명기 말씀만 기록하여서 붙여 넣어 놓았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에서 요 말씀은 신명기에만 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의미만 두고 살아가면 될 터인데 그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들의 삶의 형식을 삼고 그 형식을 통하여서 그 내용을 담아내는 것을 매일 힘썼던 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교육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와 같이 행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말씀들을 동일하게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교육하고 계십니까? 오늘의 투표가 한 사람의 투표가 육천만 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문제는 뭐 내가 투표한 대로 잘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문제이기도 하겠지만요. 우리 자녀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행하는 이런 말씀의 교육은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할까요? 단순히 한 명의 국회의원 뭐 그 정도에 비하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행하는 많은 일들과 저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새겨지며 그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말씀의 기준을 고민하며 말씀의 행함대로 실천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그 결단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의 삶은 얼마나 큰 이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다른 무엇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주의 말씀을 남겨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애굽에서 가져온 각종 금은 보화들을 물려주어라. 가나안 땅과의 전쟁에서 가나안 족속들에게를 물리치고 얻은 수많은 마병과 병거들을 물려주어라. 이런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더욱더 부강하며 강대한 나라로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새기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 개인의 마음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이렇게 가족에게로, 우리의 이웃과 사회에게로 이것이 펼쳐져 확장되는 것, 바로 이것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대속, 그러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그리고 이러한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진정한 축복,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며 오늘도 잊지 않고 우리의 삶에서 생각하고 실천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 교회 학교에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언제나 언제나 가르치고 보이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도 그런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이 땅의 어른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생각나고 또 우리의 삶의 그 정황 속에서 실천될 수 있도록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성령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말씀들이 깨닫게 되고 생각나서 적용되어지고 영향을 끼치게 하는 것은, 이것은 성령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부지런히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성령의 충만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러한 부모들, 그러한 어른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으로 굳건히 서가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일 가운데 쓰임받는 우리 모든 새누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